아내야, flare gun 좀 가져와라. 싫어 이 자식아. 니가 가져와 이 자식아. 자, 이번 미션은 반말 미션 하겠습니다. 반말 미션. 나도 반말이고 여러분들도 저한테 반말해야 돼요. 알았어. 바로 그냥 반말하네. 좋아 좋아. 자, 서로 그냥 친구라고 생각하고서 서로 서로 반말 한번 해보자고. <laughs> 이번 판 어디 갈 거냐고? 이번 판은 그냥 뭐 그냥 간단하게 앰프 나왔네. 자, 잡으러 가자고 우리. 자, 깔끔하게 하나 잡아주고. 주변에도 사람 있는 것 같은데. 2층에 사람 있네, 그치? 자, 붙어, 이렇게 붙어. 붙어서 좀 총알 가는 것 같은데? 빨리 나와. 야, 빨리 나와. <laughs> 야, 빨리 나와. 야. 제가 지금 겁을 먹었나봐. 내가 보통 놈이 아니라는 걸 지금 눈치를 챈 거지, 얘가. 구상만 먹고. 너 지금 나한테 시비 건 거야? 넌 죽었다. 너 내가 너 글로 갈 거야. 내가 너 글로 가서 너를 짓밟아 줄 거야. 슉. 슉. 안녕 친구야. 왜 자꾸 문을 닫아? 바보 멍청이. 아니 Y자 아직도 싸워. Y자 잡으러 가야겠지 얘들아? 안, 네, 메, 시, 지! 잘가 얘야. 잘가. 고마워, 잘 먹을게.
자, 가보자고 우리. 벡터가 주변에 있는 것 같아. 사람이 있네, 그치? 저쪽에 사람이 있는데 잡으러 갈까 우리? 잡으러 가자 우리. 잘가. 잘 먹을게. 아이템 잘 먹을게. 맛있네.
안내 너 오늘 좀 한다야.
아, 고맙다 진수야. 아, 고맙다. 이름이 되게 친숙한 이름인데 진수야 고맙다. 아, 내가 좀 원래 잘해. 원래 잘하는데 내가 못하는 척한 거야 지금까지. 아내야, 그게 진짜면은 올해 남우주연상이다. 내가 너희들한테 숨겼던 게 있는데 오스카 상이 있어 우리 집에. 연기를 좀 잘해서 오스카 상이랑 발롱도르랑 그리고 청룡 영화제 주연상이랑 그리고 SBS 인기가요 대상도 있어 우리 집에 트로피.
여러분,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?
자, 일단 건너자 우리. 저 강 건너야 돼. 이게 괜찮은 것 같아. 여기 치킨, 여기 있으면 치킨이야. 지금 왔더니 반말하네 다들. 어서와. 너도 반말해. 아내야, flare gun 좀 가져와라. 싫어 이 자식아. <laughs> 네가 가져와 이 자식아. 따까리는 아니야. <laughs> 얘들아, 나 아무래도 조진 것 같아. 저기까지 뛰어야 돼. 이 사람 있는 거 아니겠지 설마? 나 산은 절대로 안 올라갈 거야. 왜냐, 산 올라가면은 죽는 거거든. 안 돼! 여기 있자 우리. 발소리 들릴 거야 이따가. 여기로 무조건 한 명 오거든?
5 minutes later.
일로 오지. 안녕, 안녕 해줘야지. 안녕. 안녕 해줘야지. 안녕. 지금 내 쪽으로 하나 붙었어 지금. 발소리가 났거든? 지금 쏠 때 나는 이거를 먹어야 돼. 야, 애답이야. 애답이 있어. 아, 조졌다 근데. 앞에 저기 있어.
빨리 뛰어야 돼. 빨리 뛰자 얘들아. 나 무서워. 나 죽을 것만 같아. 쟤 어떻게 된 거야? 저기 사람 하나 보이지 얘들아? 나 아무래도 개조진 것 같아. 아, 얘들아 미안해. <laughs> 7kill 했는데 치킨을 못 먹었어. 미안해. 한 판 더 하는 거 추천한다고? 알겠어. 그럼 한 판만 더 하자 우리. 아, 내가 리조트 가서 죽이는 거 어때? 리조트 괜찮지? 안 그래도 비행기가 리조트로 가고 있네. 반말이 왜 이렇게 착해? 아, 싸가지 없게 하면 안 돼. 나 욕먹어. 나쁘게 하면 안 되지. 싫어 이 자식아. 네가 가져와 이 자식아. 자 얘들아, 자 봐. 이제 내가 여기 파라다이스 리조트 닦아볼게. 자, 부트캠프에 이어서 내가 파라다이스 리조트 한번 닦아줄게. 봐봐, 나 하는 거 봐. 야, 도망가, 야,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아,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아, 살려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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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조졌다. 얘들아, 나 조졌다. 어떡하냐? 야, 자, 숨소리 내면 안 돼. 숨소리 내면 안 돼. 허! 안 걸렸어. 야, 들어와. 야, 들어와. 안으로 들어와. 자, 뭐, 나 있는 거 모르지? 나 있는 거 몰라? <laughs> 나 있는 거 몰라. 좋아, 좋아. 쟤 이제 후회할 거야. 나 못 죽인 거.
쟤 이제 후회할 거야. 나 못 죽인 거. 이제 후회할 거야. 나 못 죽인 거. 후회할 거야. 나 못 죽인 거. 제가 반말하는 거 되게 어색했죠? 저도 편집하면서 되게 어색해서 이불킥했어요. 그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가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사랑합니다.